오늘 실전에 대한 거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첫 번째는 기울기 다음에 걸기를 해라. 맺히려고 하지 마세요. 맺히려고. 걸기가 되면요, 맺힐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맺히기를 먼저 하고 걸기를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공간이 안 나오니까 기술을 못 거는 거예요. 자꾸 내가 빠지고 상대 돌아가고 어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거기서 걸기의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걸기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맺힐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기술에 대한 분류, 내가 할 수 있는 기술이 뭔가를 생각을 하시고 내가 어딜 잡았을 때 어떤 거 어떤 거, 어딜 잡았을 때 어떤 거 어떤 거를 하, 기본적으로 하겠다라고 어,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. 그래야 잡기에서 연결이 돼서 갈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만약에 근데 자세가 여러 가지 있겠죠? 같은 쪽 자세도 있고 반대쪽 자세도 있고, 반대쪽에서 내가 머리를 잡았을 때 어떤 기술을 걸겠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상대방 안 하는데 그냥 갖다 걸라는 건 아니에요. 그 찬스를 보고 계셔야 되니까. 찬스. 어떤 기울이기로 내가 어떻게 어, 기울이기 만들고 걸기를 들어갈지에 대한 찬스를 알고 계셔야 된다. 요 두 가지. 네. 자, 우리 자연습하기 전에 우리가 익히기도 열심히 하고 뭐, 뭐 몸쓰기도 하고 막 열심히 하는데 실전에서 기술이 잘 안 걸리죠. 네. 그게 잘 안 되는 거를 왜 그런지 좀 얘기하고 어, 자, 그 얘기 좀 하려고. 네. 아, 그래서 자, 제가 전에 매치기의 구성 요건 할 때 이제 기울이기, 걸기, 지윽기 이거 얘기했었죠? 네. 그래서 이 순서를 잘 기억해야 된다 그랬어요. 기울이기, 걸기, 그 다음에 지윽기. 기울이기는 상대방을 맺히기 좋게 이제 만들어 놓는 거. 걸기는 우리가 익히기 하는 그 기술들, 뭐 업어치기나 허벅다리나 뭐 밭다리, 발목받치기 뭐 이런 거를 걸기로 들어가고, 마지막에 지윽기는 매치기의 동작입니다. 그 매치기의 동작인데 어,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하면은 그게 잘 안 돼요. 근데 그걸 보고 있으면은 이 순서가 잘못돼서, 그래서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잡기 싸움에서 기울이기를 만들고 나서 걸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대부분 매치기로 들어가요. 그러니까 기술이 안 들어갔는데 매치기로 들어가다 보니까 어, 상대방을 맺힐 수가 없는 겁니다. 무슨 얘기냐면, 이건 제가 이제 우리 업어치기를 많이 하니까 만약에 업어치기를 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서 있어. 그래서 내가 해서 업어치기를 기울이기 해서 업어치기를 들어가서 맺혀야 된단 말이죠. 그쵸? 근데 대부분 여기서 하니까 이제 생각에 내가 빨리 어, 이 사람을 맺혀야 돼. 그쵸? 그러니까 마음은 급해. 뭔가 엄청 빨리 들어가야 기술을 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손을 털고서 딱 해서 기울이기를 만들었으면은 걸기 동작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기울이기를 만들고 지윽기를 만들어요. 걸기, 그러니까 맺히는 동작을 하면서 그러니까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.
걸기 들어갔어요 지금? 걸기가 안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기울이기를 만들고요. 걸기가 되면은 내가 만약에 지읒기를 안 해도 넘어갑니다. 원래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업어치기를 하는데 탁 해서 땅 쳐서 걸기의 동작이 싹 들어갔어. 그럼 여기서 지읒기를 굳이 안 해도요, 맺힐 수가 있어요. 걸기가 잘 되면. 근데 대부분 지읒기를 먼저 합니다. 기울이기 만들고 지읒기를 만들었어. 내가 들어갈 공간 나와요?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특히 큰 기술 할 때 허벅다리 같은 거 여기서 해서 걸기 해서 빵 차올리면은 두 발이 뜨면 넘어가요. 근데 여기서 내가 기울이기 만들면서 지-, 벌써 맺히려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요. 그러니까 상대 다 떨어지고 기울이기를 만들어서 걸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맺히기, 지읒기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술이 안 되는 겁니다. 이해되세요?
예.
들어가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성 요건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. 해서 기울이기, 그 다음에 걸기가 들어가야 됩니다. 걸기. 어, 기울이기가 잘 안 돼도요, 걸기만 잘 들어가도 백 퍼센트 맺힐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. 유도할 때 사람들이 그래요. 여유로운 사람이 어때요? 잘하는 사람 보면 되게 뭐 별걸 안 하는 것 같지만 나는 맨날 넘어가. 그게, 어, 오래될수록 걸기를 해서 그래요. 걸기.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같이 비스비등한 사람들이랑 막 하다 보면은, 어, 이 걸기 자세가 잘 안 나와요. 근데 내가 조금 지나고 내가 검은띠 정도 맸는데 흰띠랑 만약에 오늘 처음 들어온 친구랑 한다 했을 때 잘 돼요. 그걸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. 내가 과연, 어, 잘하는 사람, 우리랑 비슷한 사람끼리 할 때 걸기를 제대로 하나 안 하나. 내가 지읒기, 맺히려고 먼저 하다 보면은, 어, 걸기가 안 들어가요. 걸기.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? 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유도를 할 때 기울이기를 만들어 놓던 뭘, 어, 잘 안 되던 걸기의 동작을 먼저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거, 지읒기를 먼저 들어가면요, 이 공간이 안 나요. 공간 기본적으로 쭉 만들어서 쏙 들어오면은 걸기가 되면요, 거의 다 넘어갑니다. 거의 다. 예. 근데 거기서 이제 내가 이제 조금 더 차이가 나면 힘 차이가 좀 난다든지 그랬을 때는 안 될 수도 있지만 그거는 말 그대로 힘 차이예요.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만들어내는 것보다 힘을 키워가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. 그럼 내가 어 힘이 약하네? 그럼 힘 키우면 돼요. 답이 나옵니다. 근데 걸기가 계속 안 되면요, 힘을 키워도 잘 안 돼요. 그래서 몸이 빠져나가요. 이해되시죠?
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유연습을 할 때 맺히려고 연습을, 맺혀, 아, 저 사람을 맺혀야겠다는 연습보다는 잘 걸어야겠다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. 잘 걸기가 잘 되시면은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맺힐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걸기는 뭘 연습해야 돼요?
익히기. <laughs> 네, 익히기 잘하시고 기울이기 만들어서 익히기. 그리고 실전에서 할 때는 걸기를 만들겠다, 걸기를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유도를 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네. 자, 요게 첫 번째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우리가 이제 어, 실전을 하다 보면 요즘 같은 경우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잡기에서 기술을 거의 어, 하셔야 돼요. 그러려면은요, 일단은 내가 우리가 배운 기술들 있죠. 발기술, 뭐 특기 기술, 뭐 발다리, 발목받치기, 안뒤축, 안다리도 하고 업어치기도 하고 한팔 업어치기도 하면은 내 기술을 어느 정도 분류를 해놔야 됩니다. 어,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다시 오세요. <laughs> 네. 자, 여러분들은 만약에 잡기 싸움에서 내가 소매를 딱 잡았어요. 그 다음에 무슨 생각해요? 무슨 생각해? 어, 잡을 생각하죠. 아니에요. 요즘은 잡으면 맺힐 생각하셔야 돼요. 내 소매를, 그러면 봐요. 내가 소-, 양손을 다 못 잡았어. 내 소매만 잡았는데? 그러면 내가 여기서 뭘 걸 수 있는지 내가 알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이, 이 연습이 안 되니까 내가 소매만 잡아도 뭐 소매 업어치기를 한다든지, 내가 순간적으로 안 잡히면 밭다리를 할 수도 있고, 예, 한 손만 잡고 갈 수 있는데 내가 깃을 잡고 있어. 깃을 잡고 있으면은 이쪽 소매의 기술이 안 되면 반대쪽 한팔 업어치기를 한다든지 어깨로 매치기를 한다든지, 그런 기술의 분류가 어느 정도 내 스스로가 돼 있으셔야 돼요. 내 밭다리 발목받치기 안 뒤축을 하는데 내가 한 손을 잡았을 때 어디 양손을 다 잡으면 나중에 못 쓰게 해서 기술을 걸면 되지만, 잡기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도 기술을 걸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. 지금의 유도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. 한 손만 잡아도 기술을 계속 걸어야지, 그걸 안 하면은요 지도를 받아요. 지금 같은 경우 당연히 아까 말했지만 걸기가 잘 들어가야 됩니다. 잘 안 들어가면 위장에 이제 공격을 받을 수도 있지만, 제가 보기에는 요즘 점점 위장이 좀 축소된다는 느낌을 많이 들어요. 예, 공격을 많이 하는 친구한테 유리하게 주겠다라는 어, 룰 자체가 그렇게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내가, 어, 잡기에 내가 이렇게 잡았을 때 뭘 해야 될지, 내가 이쪽 손만 잡았을 때 뭘 했을지, 반대쪽을 잡았을 때 뭘 해야 될지, 양손을 잡아, 다 잡았을 때는 어떤 타이밍을 봐야 될지를 알고 계셔야 된다. 그럼 내가 만약에 기타나를 딱 잡고 있어. 그럼 나는, 어, 기본적으로 한팔 업어치기를 보고 있어야 돼. 난 이걸 할 줄 아니까. 익히기를 했으니까. 내가 이걸 잡아놓고 어, 난 양팔 업어치기만 보고 있어야지 하면은 이것까지 잡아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거, 이게 안 잡히고 상대 피해. 아까 빠져. 그럼 이거 한팔 업어치기 가야죠. 네. 그런, 그런 분류가 돼 있으셔야 돼요. 내가 저걸 딱 잡았을 땐, 아, 나는 이거, 이거, 이거는 할 수 있어. 그렇다면 이거, 이거에 대한 찬스는 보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. 제 말 이해되시죠?
예.
네. 네. 그렇게 여러분들이, 어, 기술에 대한 분류를 어느 정도 해놓고 잡기에서 어떤 기술을 연결할지를 알고 계신다면은 기술이 훨씬 더 스펙타클해지고요. 훨씬 더 유도가 재밌어요.
다 잡고 하는 게 제일 셉니다. 세기는. 당연한, 당연히. 양손을 다 잡고 하면. 근데 내가 양손 다 잡으면 상대방 양손 다 잡아요, 안 잡아요?
잡아요.
같이 잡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 템포가, 이 사람이 나는 딱 잡았을 때 양손을 다 잡으려고 하는, 다 잡고 기술을 걸려는 친구랑 나는 하나를 잡아도 걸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걸 내가 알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기술을 걸 타이밍을 보고 있는 사람이랑 누가 더 세겠어요? 이건 답이 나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의 유도는 한 손만 딱 잡고 어딜 하나 잡아도 언제든 공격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거기서 잡기를 연결을 하는 와중에 기술을 걸 수 있어야 됩니다. 음. 이해되셨죠? 네.
예.
그래서 오늘 실전에 대한 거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첫 번째는 기울기 다음에 걸기를 해라. 맺히려고 하지 마세요. 맺히려고. 걸기가 되면요, 맺힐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맺히기를 먼저 하고 걸기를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공간이 안 나오니까 기술을 못 거는 거예요. 자꾸 내가 빠지고 상대 돌아가고 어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거기서 걸기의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걸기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맺힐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기술에 대한 분류, 내가 할 수 있는 기술이 뭔가를 생각을 하시고 내가 어딜 잡았을 때 어떤 거 어떤 거, 어딜 잡았을 때 어떤 거 어떤 거를 하, 기본적으로 하겠다라고 어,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. 그래야 잡기에서 연결이 돼서 갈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만약에 근데 자세가 여러 가지 있겠죠? 같은 쪽 자세도 있고 반대쪽 자세도 있고, 반대쪽에서 내가 머리를 잡았을 때 어떤 기술을 걸겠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상대방 안 하는데 그냥 갖다 걸라는 건 아니에요. 그 찬스를 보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. 찬스. 어떤 기울기로 내가 어떻게 어, 기울기 만들고 걸기를 들어갈지에 대한 찬스를 알고 계셔야 된다. 요 두 가지. 이해되셨죠? 네.
예.
익히기 기술, 이거는 어, 사람마다 가르치는 게 다르고 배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요. 하지만 내가 어느 나에 대한 기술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어디를 잡고 어떻게 걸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걸기가 정확하게 들어가는 그걸 기본적으로 생각을 갖고 자연습을 하시면 실력이 빨리 늘으세요. 이해되셨죠?
예.
네.